네, 안녕하세요. 해운대 일개미입니다. 오늘 칠월 이십육일 금요일 오후 네 시 이 분 장 마감했습니다. 미국장이 일단 뭐 계속 약합니다. 약하고 조정이 들어오면서 우리나라 시장도 거래대금이 죽고 개별주 위주로 일단 조금 움직이고 있는데, 오늘 그 썸네일을 보시면 저기 그 대주주가 매도를 했는지 안 했는지 여부를 이제 확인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마지막에 매매일지 이후에 마지막 순서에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어떻게 보면 어, 팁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 그 종목이 대주주가 매도하고 나면 시장에서 사실 안 가죠. 예전처럼 대주주가 매도해도 무시하고 뭐 올라간 종목들이 예전에는 엄청 많았었는데, 지금은 워낙 뭐 시장에서 일단 불신이기 때문에 대주주가 매도하고 나면 종목이 조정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 그걸 미리 조금 오거래일 안에 일단 신고 의무기 때문에요. 미리 좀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을 마지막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특징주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징주가 보면 그 티메프라고 해서 위메프하고 티몬 관련된 사태가 처음에 이야기가 들렸을 때 예스이십사라는 종목이 급등이 나왔다가 이틀 동안 강세름이 나왔죠. 그리고 제가 뭐 일 단락이 된 것 같다. 판매 대금이 일단 지급이 미지급된 금액이 정산이 되고 나면 사실 끝난 거죠. 그래서 사실 위메프나 티몬을 이용하는 이제 판매자나 이제 이용자, 소비자는 급감할 거라 생각을 하긴 했는데, 요게 오늘 테마가 좀 붙었습니다. 물류 관련해서 그 쿠팡이 이제 독점을 할 거라는 내용, 어제는 어땠습니까? 어제는 네이버가 좀 올라가면서 어, 네이버 상승에 따라서 이제 네이버 쇼핑몰 관련된 종목 플레이디가 급등이 나왔고, 자, 오늘 요건 갭 뜨고 나서 이제 음선 나왔죠. 아, 오늘은 이제 물류, 물류 관련주 쿠팡 독점에 대한 기대감, 물류가 보면 동방이 원래 시장에 잘 알려진 종목이었는데 요것도 살짝 반응은 나왔습니다. 그래서 특징주가 어디 붙었냐면 케이씨티씨라는 종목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하게 일단 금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상한가 안 터지고 강하게 일단 상한가 진입한 모습이죠. 요것도 뭐 플레이디랑 비슷하게 갭 나오면 또 이제 뭐 일 달러 되는 시세에 그렇게 연속성은 있는 테마는 아닌데, 워낙 지금 뭐 뉴스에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지금 쇼핑몰, 네이버 쇼핑몰에서 이어진 게 쿠팡 독점에 대한 기대감, 물류까지 이어진 거 보면 월요일까지 잠시 반짝이는 흐름은 섹터가 조금 이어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늘 특징주는 그 해리스트레이드 관련해서 대마 관련주 있죠. 저도 이제 최근에 유심히 보고 있는 섹터긴 한데, 이 종목들도 보면 어제 시간 내에서 저기 화일약품이 뭐 상한가 비슷하게 갔습니다. 구 점 육 퍼센트인가 종가 마감했고요, 시간 내에서. 그 다음에 오성 첨단 소재도 따라가는 모습이 좀 나왔고, 시간 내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에머리치도 좀 따라갔고요. 근데 이게 그 시간에서 이렇게 난리를 피울 때 보니까 아, 이거 갭 뜨고 시세, 단기 시세는 좀 이제 일단락 되겠구나. 해리스트레이드 관련해서 일 등주로 일단 나서면서 시세가 좀 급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훈장도 달 종목들 대부분이 많이 달았고요. 그래서 아, 조금 일단락이 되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시가 대비해서 화일약품 이런 거는 음선이 좀 제법 크게 나왔고 또 훈장까지 달았죠. 단일가 발동 예고. 그 다음에 오성 첨단 소재도 오늘 단일가 발동 예고 훈장 달았습니다. 훈장 다는 위치에서는 사실 뭐 투경이면 뭐 좀 무시하고 갈 수 있는데 단일가 같은 경우에는 좀 가기 힘듭니다, 요즘에. 우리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단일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좀 강세력이 나오고 있죠. 원래 기존의 대장주였는데. 그래서 전체적인 대마, 해리스트레이드 대마 관련된 종목들을 보면 아직 끝난 건 아닌 것 같아요. 아직 끝난 건 아니니까 이제 훈장 안 단 종목들 있죠. 에머리지나 물량이 적긴 한데 엔에프씨, 네, 이런 종목들도 한번 관심 종목에 등록은 하시고 흐름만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관심 섹터 한번 보겠습니다. 그 티엠에프 반사이익 관련해서 오늘 특징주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게 파동이 더 나오려면 모르겠습니다. 피씨사 관련, 그 피씨사, 어, 관련 종목으로 다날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게 오늘 장중에 좀 급등이 나오길래 암호화폐 관련된 종목이기도 하죠. 그래서 갤럭시 머니트리, 암호화폐, 우리기술투자 요거에 조금 따라가는 움직임이 나왔나 싶어서 이제 뉴스를 하긴 하니, 하니까 이게 피씨사, 그러니까 쿠팡 독점 기대감에 대한 피씨사 결제 대행 시스템 있죠. 결제 대행 서비스, 요걸 일단 쿠팡의 육십 퍼센트 이상 거의 독점을 하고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요게 조금 물량이 붙었습니다. 그리고 차분하게 일단 마감은 했죠. 또 월요일 길게는 계속 이어지지 못할 것 같고요. 월요일 날 흐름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일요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토요일 이제 넘어가는 새벽이니까 열두 시 넘는 시간이니까 일요일 새벽에 어, 트럼프 그 비트코인 컨퍼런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도 지금 강세력이 나오고 있고, 재료는 이미 뭐 시장에 다 알려져 있고, 어떤 내용이 나올 건지도 대략적으로 좀 나온 것 같아요. 정부, 연방정부의 뭐 자산으로 하겠다는 이야기도 있고, 트럼프 대통령 연설하고 나면 재료 노출로 일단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시장에서 가는 섹터가 보면 즉 그 해리스트레이드, 그 다음에 트럼프트레이드 관련된 섹터들이 뜨겁죠. 그래서 재료 노출로 보지 말고 이거 잘하면 월요일까지는 시세 한번 나올 수는 있겠다. 다만 비트코인 시세가 만약에 빠져버리면 또 찬물이 나올 수도 있는데, 비트코인만 다시 뭐 일억 돌파를 해준다면 월요일 오전까지는 뭐 우리기술투자, 그 다음에 갤럭시아머니트리, 갤럭시아에스엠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에스엠의 그 대주주가 매도를 했습니다. 마지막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갤럭시아에스엠은 일단 패스를 하고, 일단 그렇습니다. 특징주, 아, 관심 섹터는 일단 이렇고, 오늘 마지막 매매일지 본 다음에 대주주 매도 여부 한번 팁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매일지를 보면 이 대마 관련된 섹터들, 그 엔에프씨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이 오늘 손실이 거의 한 이천만 원 정도 손실이 났습니다. 이, <laughs> 이게 호가가 없는데 너무 무리해서 좀 매수를 했습니다. 저는 이제 대마 관련된, 그러니까 해리스트레이드 관련된 섹터들이 좀 크게 나올 줄 알았는데 크게 나왔죠. 사실 시세는 크게 나왔는데 이게 후발주에 있는 그룹이 선발로 한번 나설 줄 알았거든요. 특징주 태우던지. 그러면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차 정점까지는 충분히 가능할 거라 봤는데 이게 거래가 없어요. 제가 매수하고 난 이후 시점부터 거래가 없고, 차라리 에머리지였으면 나을 뻔했는데 오늘 에머리지가 고점이 십팔 퍼센트 가까이 올랐죠. 장 초반에 선발주 움직임이 약간 나왔습니다. 근데 물량을 계속 치고 나가지 못했죠, 에머리지는. 그래서 엔에프씨도 여기 에머리지 같은 움직임을 좀 기대했거든요. 재건 관련주에서도 보면 그 원래 대모나 에스와이 스틸텍 이런 종목들이 선발주였는데 어제 뜬금포로 나온 게 그 다스코라는 종목도 나왔고 다산 네트워크스 이런 종목들이 보면 물량이 그렇게 큰 종목들이 아니거든요. 후발에 있는 게 선발로, 이거는 한번 그 후발에 있던 게 선발로 어떤 흐름이 나왔는지 그 어제 그 트럼프트레이드 관련된 섹터 중에서 데모, 아, 아니죠. 저기 그 다산 네트워크스, 그다음 다스코 이 종목 흐름 한번 살펴보시면 참고가 될 겁니다. 여튼 이렇게 해서 일단 최대한 뭐 호가가 없어서 최대한 분할로 일단 매도를 했습니다. 여기 매매일지 보시면 손실을 일단 확정 지었고, 어, 갤럭시아 머니트리라는 종목을 일단 매수해서 가져가는데 뭐 수익권이긴 하고 시간 내에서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트럼프 연설 뒤에 비트코인이 만약에 올라준다면 월요일 오전에 좀 강세름이 나올 것 같고, 비트코인이 빠져서 찬물 얹어버린다면, 껴얹어버린다면 분위기는 좀 달라지긴 하겠죠.
비트코인이 막 급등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 신고가 근처까지 한번 머리 좀 내밀어주고, 그다음 트럼프 트레이드로 종목이 엮이면 월요일날 조금 빠르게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아래에 보면 여기 화면 보시면 갤럭시아머니트리 매수한 포인트 오 분봉에 매매일지 블로그에 올려놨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마지막 순서죠. 마지막 순서, 그 대주주가 매도했는지 안 했는지 여부를 한번 체크를 해본다 말씀드렸는데, 자, 첫 번째는 관련된 종목이, 관련된 종목이 네이버에서 다트라고 있습니다. 공시 시스템이라고 있는데, 여기 들어가시면 종목명을 입력하는 칸이 나옵니다. 갤럭시아에스엠 입력을 하시고 검색을 눌리면 공시에 나왔던 자료들 쫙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삼월 달에 이 대주주가 매도를 했는지 안 했는지 이전의 전력들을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거든요. 삼월 달에 보면 삼월 십이일이죠. 임원 여기 보면 주요 주주 특정 증권 등 소유사항 보고서 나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 보면 구십이만 주 정도 매도한 게 나오죠. 매도한 애가 누구냐면 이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대주주긴 한데 뭐 이 대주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십이만 주를 삼월 십이일 날 매도를 했다고 신고를 했고, 이게 보면 장내 매도를 했다. 변동일이 삼월 칠일이다. 이게 오 거래일 안에 신고를 하면 되는 거거든요. 주식 결제가 또 삼 거래일이다 보니까 오 거래일 안에 일단 매도를 하면 되는 거니까, 자, 삼월 칠일 한번 기억하시고 공시한 날짜 삼월 십이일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그러면 다시 이제 갤럭시아에스엠 또 매매, 투자 매매 동향 종목별 투자자 들어오시면 삼월 이일이었죠. 삼월 칠일이었죠. 삼월 칠일. 여기 보시면 삼월 칠일 날 변동이 보고가 됐습니다. 공시 내용에 보면 삼월 칠일 날 보면 구십삼만 주가 기타 법인에서 매도가 됐죠. 자, 에스엠 엔터테인먼트가 다들 아시죠? 뭐 소녀시대하고 뭐 에스파, 걸그룹들, 엔터 사업을 하는 기업인데, 이게 그 기타 법인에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가 보면 뭐 금융 투자자 이런 게 아니고 그 외 법인은 보면 어, 기타 법인으로 되어 있죠. 금융업 신고를 안 한 그 법인은 보면 구십이만 주를 매도를 했습니다. 보고일자가 삼월 칠일이죠. 삼월 칠일이면 주식이 삼 거래일 결제다 보니까 삼월 칠일 날 오, 육, 칠, 삼 거래일 칠 일 날 신고가 된 겁니다. 그러면 미리 삼월 오일 날 구십삼만 주, 구십이만 주를 매도했죠. 그리고 신고한 날짜는 삼월 십이일입니다. 삼월 십이일 날짜를 일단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삼월 십이일 날 보면 오 거래일 안에 신고할 수 있다 말씀드렸죠. 그러면 삼월 칠일 날, 삼월 칠일 날부터 이게 종목 변동이 되는, 이제 신고를 해야 되는 의무가 발생되는 날짜이기 때문에 여기서 오 거래, 오 거래일을 채우면 이제 삼월 십이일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날 신고를 한 거고, 그럼 오 거래일은 딱 이제 날짜가 맞아 떨어지죠. 그럼 최근에 어떻게 또 매도를 했는지 확인을 해보면 기타 법인에서 항상 매도 물량이 나올 때는 체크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자, 그럼 삼월 이십사일 날 칠십만 주 매도가 나왔어요. 십칠만 주 기타 법인에서. 그러면 칠월 이십육일자 변동 폭이 일단 보고, 보고는 되겠죠. 보고는 이미 뭐 보고서 작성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럼 이거 공시는 그러면 오 거래일, 오 영업일 기준으로 했을 때 한 팔월 초나 빠르면 칠월 삼십일일쯤에 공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딱 맞춰서 나온다면 이십육일, 삼십일일 또는 이십육일이니까 예, 삼십일일 또는 팔월 일일 날 공시 나오겠네요. 팔월 일일, 맥스가 팔월 일일이니까. 그래서 이게 대주주가 매도했는지 안 했는지 여부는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다. 다만 이제 그 법인이 아니고 최대주주가 개인일 경우도 많잖아요. 개인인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니까 최대주주가 개인일 경우에는 그건 다음 시간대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건 기타 법인이 아니라 뭐 개인 창구로 잡히는데, 개인으로 잡히는데 창구 파악하는 방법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매매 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대주주가 매도했는지도 모르고 종목들 홀딩하고 계시지 마시고 이런 것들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버튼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